여러분들 아니요? 주머니 속에 넣고 싶은 남자 리뷰 유튜버 리퍼입니다. 그 컨텐츠를 <laughs> 몰아서 이렇게 여러 개를 찍으니까 정신이 혼미해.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좀 약간 오랜만에 좀 정보를 주는 그런 기가 막힌 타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남성분들 많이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뭐 여성분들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정보예요. 백화점이나 이런 데를 가서 물건을 저렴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하이마트를 먼저 우리 한번 여행을 가보도록 할게요. 하이마트로 여행을 갔어. 들어갔어요. 그러면 LG, 삼성, 애플 싹 있어. 일단 애플은 제껴놓을게요. 애플은 제 관심사가 아닙니다. 오케이? 애플은 그리고 뭔가 할인해서 살 수 있는 그런 만만한 곳이 아니에요. 제가 오늘 뭘 드리는 정보는 하이마트 직원분에게 오피셜로 얻은 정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믿을 만한 정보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뭐 아카데미 무슨 기간이라 그래가지고 삼성이나 LG 뭐 이런 전자제품 회사들에서 아카데미 기간이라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입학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을 향해서 굉장히 저렴스, 무난스하게 새 제품을 만나볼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기간이니까 지금 가서 당장 지갑을 열어 제끼세요. 오케이? 일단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야, 그러면은 이런 아카데미 기간 아니면 1, 2월 아니면 못 산다는 얘기야? 저렴하게? 아니요. 네버 에버. 그렇지 않습니다. 매주 여러분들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그걸 놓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하이마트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건 뭐 오피셜입니다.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 3일이 그나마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그런 날이에요. 연말, 연초, 뭐 이런 어떤 뭐 어린이날 행사, 크리스마스, 블랙 프라이데이 이럴 때만 저렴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이마트에 입고되는 제품은 주마다 또 얼마에 책정되는지가 또 다르고, 그리고 또 돈의 금액이 일정 수준 시간이 지나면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래서 행사 기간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행사 기간이 금, 토, 일에 많이 반복이 되고, 물론 매주 금, 토, 일이 가격이 같은 건 아니고요. 할인율이 조금은 다르지만 어쨌든 할인이 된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이마트에서 뭔가 제품을 구매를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금, 토, 일을 좀 노려보세요. 태블릿 PC. 제가 이거 하이마트에서 샀거든요. 저렴싸. 매우 저렴싸게. 다른 뭐 삼성 매장이라던가 이런 데 갔을 때는 사실 그런 할인은 별도로 존재하진 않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차라리 하이마트가 낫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온라인에서 보다 왔는데 이러면은 할 말이 없죠. 네, 온라인에서 보다 왔습니다. 저도 뭐 온라인, 근데 저는 대체적으로 이런 좀 어느 정도 고가의 제품은 온라인으로는 잘 안 사요. 그래서 저도 무조건 오프라인으로 가기 때문에, 네. 지금까지도 저를 먹여 살려주고 있는 아주 고마운 친구입니다. 네. 제가 어떤 중요한 자리나 뭐 아니면 대본을 작성해야 된다거나 이럴 때 요놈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 정도. 그래서 하이마트 같은 전자제품을 구매하실 때는 저는 이게 금토일을 굉장히 추천드리고, 일요일인가 토요일이 제일 많이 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주말에 좀 여러분들 어차피 쉬니까 가셔서 그냥 여유롭게 좀 보면서 뭐 세일하네? 이거 괜찮은 거 있으면 사야지. 그 다음에 요즘같이 좀 아카데미 세일 기간이라던가 이럴 때는 그냥 가서 그냥 괜찮아? FLEX 약간 이런 느낌. 오케이? 오늘 뭔가 좀 영상이 짧았지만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퍼였습니다. 안녕!
Trip around the sun. Got a little close, it almost burned us up. Made another trip around the sun. Can't stop the time, but time it can't stop us.